물 맑은 봄바다로 배 떠나가네. 네, 진천농협 노래봉사단의 회장을 맡고 있는 권옥주입니다.
네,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아, 요즘에는 오전에는 일손이 있으면 일손 봉사를 가고요. 안 그러면 제가 하는 일이 있는데 사무실에 잠깐 출근했다가 오후에는 장애인 사업장으로 출근을 합니다. 세 시간 정도 일을 하고 퇴근을 하고 옵니다.
아, 지금까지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 있을까요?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원래 서울을 살고 싶은데 서울에서 진짜 오래 살고 그래서 서울이 진짜 끝까지 살려고 했는데 시골, 시골로 내려올 때, 진천으로 내려올 때 제가 어디지? 백암까지 울고 왔어요. 너무 속상해서. 난 그게 제일 기억에 <laughs> 남아요.
후회되세요?
지금도 서울 가고 싶어요, 솔직히. 지금도 사람 서, 서울 그래도 복잡한 게 좋아요, 저는.
아, 복, 복잡하잖아요, 서울. 어,
사람들과 부딪혀서 복작복작하고 같이 떠들며 그냥 인생도 그렇게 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이 좋은 사람이에요. 전 지금도.
서울에 가고 싶은.
네.
아,
근데 이제 시골 진천, 뭐 생골 진천 하는데 진천에 살다 보니까 살기는 진짜 좋은 곳이긴 해요. 근데도 가끔 미련이, 서울 쪽에 <laughs> 미련이 좀 있어요. 살고는 있지만.
네. 아, 자주 놀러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서울로.
네, 가끔 가요.
네네.
그래서.
<laughs> 서울 어디로 가세요, 그러면?
아, 서울에 저기 홍제동이나 아니면 저기 북한산 같은데, 예, 잘 가요.
북한산.
그래서.
음, 그 북한산에 뭐, 그러면은 뭐 특별한 이유가 산에 많이 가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아, 왜냐하면 제가 서울에 살 때 홍제동에 살았었는데 토요일, 일요일만 되면 그쪽으로 다 옛날에는 빨래를 그쪽으로 해러 갔어요. 북, 북한산 밑에 물이 굉장히 맑고 개울이 넓은 게 있는데 거기 가서 빨래를 해가지고 널, 널고 그 마르는 동안에 거기서 놀고 또 밥도 싸갖고 가서 먹고 오고 그런 추억이 너무 많아요.
음.
그쪽으로.
아, 그러면은 이게 어렸을 때 그 좋았던 추억이 있어서 가고 싶은 것도 좀 있- 아가씨 때.
어렸을 때가 아니죠. 아가씨 때 가고, 아가 직장 다니면서 아가씨 때 가고 또 결혼도 해가지고 홍제동에 살았기 때문에 가족들하고 또 많이도 갔어요.
어, 어. 음, 그러셨구나.
네.
어, 지금의 나를 있게 한 사건이나 뭐 중요한 일이 있었는지요?
사건 지금의 나는 제가 원래 노래를 어렸을 때부터 좋아해요.
예, 예.
그래갖고 동네 어른들 틈에서 노래하면서 많이 동네 사람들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고 학교 다닐 때도 어, 학교 대표로 노래도 부르러 가고 많이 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세상에 결혼하고 세상에 묻혀 살다 보니까 그런 걸 전혀 생각도 못하고 그랬는데, 농협 이제 청주 살다 진천으로 이사를 왔는데 친구가 노래교실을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있나? 그러고 쫓아갔어요. 그랬더니 어 진짜 노래교실 있더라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노래인데, 그래서 마다 않고 갔는데 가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노래교실이라는 곳이, 아 이렇게 노래도 배우는 곳이 있구나 해가지고 있어서 계속 다니고 있는데 거기서 갑자기 봉사단을 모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노래봉사단 요양원 같은 데 가가지고 어르신들 흥겹게 해, 해드리고 하는 그런 봉사단을 꾸린다고 해서 얼른 친구한테 너도 해 그러면서 제가 너도 얼른 써 그러면서 같이 써서 냈어요. 그래서
아, 그럼 어, 노래를 엄청 좋아하시는데 어, 그러면 어렸을 때 아- 꿈도 가수나 뭐 연예인 쪽이셨을 것 같은데.
맞아요. 저 학교에서도 이 통지표에 이렇게 학교 가정, 가정문 쓰잖아요. 그럼 선생님들이 꼭 그랬어. 옥주 뒷바라지 좀 잘해주라고. 학교 선생님들이 거의 그랬어요. 뒷바라지 좀 잘해주라고. 저는 그래서 학교에 다니면서 뭐 연극을 뭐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제가 주인공 역할을 진짜, 진짜 연예인 마냥 그런 거를 했어요. 막 임금이면 여봐라 막 그러는 거 있잖아요.
아, <laughs> 여봐라.
그렇게 했어요, 진짜. 딴 애들은 그냥 책을 읽어도 저는 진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저한테 저렇게 해야지, 옥주마냥 해야지. 그렇게 책을 읽으면 어떡하냐고 막 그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쪽으로 너무 그런 게 하고 싶었어요, 진짜.
다시
노래도 하고 싶었고. 그래서 제가 선생님이 나중에 뭐가 되고 싶으냐는 걸 써서 내라고 한 적이 있는데 저는 오페라 가수가 되고 싶다고 했어요.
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가수가 되고 싶다고 했어요. 진짜 그렇게 써가지고 낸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지만 그때 꿈은 그랬어요.
어. 그때 당시에 오페라 가수를 티비로다가 뭐 보셨던 거세요? 아니면은
아니요. 본 적 없고 귀동냥으로 그냥 이런 스피커 통해서 이렇게 듣고 듣고 했는데 아 이렇게 소프라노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그럼 너무 좋은 거예요, 그게. 그리고 학교에서도 이렇게 음악 시간에 이렇게 노래하고 그러면 저는 거의 뭐, 오 그러면서 그런 식으로다가 막 노래를 해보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그래서 지금도 가끔 아 그런 쪽에 난 진짜 세대를 잘못 태, 타고났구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너무 <laughs> 많아요.
아. <laughs> 그럼 시간을 되돌린다면 진짜 오페라 가수를 하실 의사.
진짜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어요. 진짜 시간을 되돌 한 삼십 년만 되돌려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나이 먹어도 많이 활동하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되돌려줬으면 꿈이 그래요. 그래서 <laughs> 가끔가다 아, 저 혼자 참 세상에 시대를 잘 타고 나야 되는구나. 난 너무 늙었긴 하지만 그래도 텔레비 같은 데 보면 나이 먹은 사람들도 많이 활동을 하고 하는 거 보고 아 진짜 지금 늦, 늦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제는 그건 아니고 즐기며 살고 싶어요 그냥.
아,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근데 오페라 가수가 꿈이셨지만 지금 노래봉사단 회장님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선생님이 제일 잘하는 노래 이렇게 맛배기로만 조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잠깐.
갑자기 제일 잘하는 노래라 그러면
어, 그러니까 오페라 가수만큼은 아니어도 그 노래 봉사단에서 나 요 정도 실력입니다. 이렇게 맛배기로 보여줄 수 있는 뭔가가 있을까요?
아, 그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어 그거 있어요. 저기 두둥실 두리둥실 배 떠나가네 물 맑은 봄바다로 배 떠나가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 제가 뒷 배경을 뮤직비디오처럼 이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너무 잘하시네요. 어, 진짜 감동받았습니다. 노래 안 해주실 줄 알았는데 <laughs> 해주셔갖고, 아, 최고, 최고, 최고.
아유.
지금 자원봉사 이렇게 회장님까지 하고 계시는데 자원봉사센터에서도 되게 열정적이시고 모든 참여를 되게 많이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자원봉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시작하게 된 계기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농협에 가서 노래교실에 가서 전 봉사단이 있는 것도 모르고 뭐 봉, 자원봉사센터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냥 세상에 인생 사느라고 바빠서 그냥 그렇게 살다 보니까 친구가 불러서 와서 보니까 아 그래서 노래교실에 와서 저 뭐야 노래봉사 팀을 들어가서 이렇게 보니까 자원봉사센터도 눈에 들어오고 봉사하는 것도 눈에 들어오고 그래서 아 세상에 이런 세상도 있구나. 진짜 봉사하는 게 너무 좋은 거구나. 남을 위해서 나를 갖다 좀 그럼으로 해서 또 배우는 계기도 되더라고요. 나를 위해서 발전도 되고 그래서 와 진짜 와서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졌어요. 세상이 너무 각박, 각박하고 그런 게 없고 참 나누면서 사는 게 참 좋은 거구나. 그래서 봉사가 진짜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도 했어요.
와, 너무 멋지십니다. 자원봉사 활동을 지속하게 만들어주는, 어, 그것도 다 지금 포함되어 있는 것 같고요. 어, 많은 사람들에게 봉사의 중요성을 알리고 싶다면 어떤 이야기를 하시고 싶으세요?
어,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 거는 세상은 나 혼자 사는 게 아니다.
어,
서로 서로 더불어가며 사는 세상이기 때문에 같이 어우러질 수 있으면 봉사도 많이 하고 화합도 될 수 있고 그런 면에서 참 봉사는 그래서 하게 되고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같이 했으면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저는.
네, 선생님 오늘 너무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